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지리정보시스템 GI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IS의 영어를 보면 그 뜻을 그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지리정보시스템이죠. 즉 컴퓨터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에 실제로 데이터를 입력해서 어떤 걸 뽑아내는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정보는 지리 관련된 정보겠죠. 정보라는 게 데이터가 사람 계산하기에 너무 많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돌리는 거고요. 요게 내가 원하는 대로 가공하고 정보를 그 다음에 분석하고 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처리해서 이런 식으로 결과를 얻어내는 시스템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컴퓨터 프로그램이 일상생활에 많이 활용이 됩니다. 첫 번째는 중첩 분석이라고 대표적인 기능인데 이건 좀 이따가 자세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 입지, 경로 분석, 내비게이션 있죠. 우리가 지도에서 어떤 최단 거리를 찾을 때 또는 어떤 걸 만족하는 거리를 뭔가 찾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길을 찾기 하는 그때 이런 GIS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국토 환경, 우리나라의 땅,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재해, 홍수가 난다, 이런 거를 관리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서울에 한강으로 흘러드는 이런 지류 하천들에서 홍수가 나는데 그 한강의 수위라는 거는 물이 얼만큼 높아진다, 어떤 지역에서. 이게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람이 직접 계산할 수가 없고 컴퓨터에다가 돌리면은 자, 여기 지류가 가장 위험한 홍수 위험 지역이다라는 거를 도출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해 관리에도 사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홍수 발생도가 높은 지점을 찾아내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마지막은요, 시민 참여형 지도라고 해서 우리 코로나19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정보가 없어서 시민들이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때 어떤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지도에다가 확진자를 표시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불안을 덜어줬었죠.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지도의 제작에 참여하는 그런 형태의 지도를 커뮤니티 매핑이라고 합니다. 맵을 같이 만드는 거죠, 지역사회에서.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정보를 분석하고 처리하기 때문에 GIS의 한 종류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중첩 분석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는데 중첩 분석은 내가 어떤 지점에 집을 짓고 싶어요. 근데 여러 가지를 다 만족시키는 어떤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지점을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중첩 분석 기능을 활용합니다. 다양한 조건을 담고 있는 지리 정보들을 결합하고 분석해서 여러 가지 네다섯 개의 조건들을 동시에 모두 만족시키는 그런 어떤 지역을 내가 찾고 싶다. 그러면 사람이 직접 할 수도 있지만 이 데이터가 수치가 들어가면 엄청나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경사도, 고도, 인구, 토지 이용 이런 조건들을 동시에 딱 만족시키는 지역을 찾기 위해서 이런 중첩 분석 기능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 조건이라는 게 바로 요 지금 네 가지 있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딱 찾으면 이제 네 가지를 레이어를 실제 프로그램이 딱 겹쳐가지고 그 지도에서 수치를 분석해서 최적의 입지 지역은 자, 여기입니다. 이렇게 딱 위치를 찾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GIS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GIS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